반갑습니다. 여러분, 청소년을 사랑하고 또 다음 세대를 위해 준비하는 새찬양교회 김창호 목사입니다. 오늘은 뜻을 정한 자가 되라, 그런 말씀을 가지고 함께 나누겠습니다. 다니엘은 뜻을 정해서 왕의 음식과 포도주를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결단하고 다짐하고 준비된 사람이었습니다. 사 절 말씀에 보면 흠이 없고 용모가 아름다우며 모든 지혜를 통달하며 지식에 통달하며 학문에 익숙하였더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젊은 청소년, 청년 여러분, 준비된 자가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준비되면 하나님은 쓰신다는 거예요. 근데 요즘에 많은 친구들이 미래가 없어요. 할 수 있는 것이 별로 없어요. 왜? 준비가 안 됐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준비시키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다니엘을 통해서 하나님은 다니엘은 어설프게 준비하지 않았습니다. 배우고 확실한 일에 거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나중에는 총리가 되는 그런 놀라운 은혜를 입게 됩니다. 중요한 건 하나님 앞에 다니엘은 뜻을 정했다는 거예요. 뜻을 정한 사람은 결코 포기하지 않습니다. 왜? 하나님 앞에 매일매일 뜻을 정해서 나아갈 때에 기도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니엘은 하루에 세 번씩 성전을 향하여 기도했습니다. 여러분, 기도하는 사람은 결코 포기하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젊은 청년, 청소년, 어린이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과 함께 해 주시고 날마다 동행하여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왜? 하나님은 우리 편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다윗은 엄청난 어려움이 있었고 아픔도 있었던 다윗이었어요. 정말 보잘것없는 목동이었어요. 그런 다윗을 하나님이 세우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충성된 자를 세우셨어요. 그 다윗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셨다는 거예요. 골리앗 앞에 쫄지 않고 담대하게 나는 여호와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만 바라보고 그 이름만 자랑한다고 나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무엇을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만 높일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피할 길을 예비해 주시고 우리에게 담대함을 허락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십칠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 학문을 주시고 모든 서적을 깨닫게 해주시고 지혜를 주셨으니 다니엘은 모든 환상과 꿈을 깨달아 알더라 말씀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지혜를 열어주셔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지혜를 열어주시면 열 배의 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꿈을 해석할 수 있는 능력을 다니엘에게, 요셉에게 허락하십니다. 여러분, 요즘에 많은 사람들이 학원을 많이 다녀요. 저희 아이들은 학원을 잘 못 갔어요. 물론 재정적으로 어려운 것도 있었지만, 근데 하나님께서 지혜를 열어주셔야지만 그 모든 것들을 형통케 되어주는 줄 믿습니다. 중요한 건 요셉이 하나님과 함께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요셉이 형통한 자가 되었더라 말씀이에요. 여러분, 하나님 편에 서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길을 형통케 인도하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소망합니다. 중요한 것입니다. 뜻을 정하는 일입니다. 마음을 하나님께로 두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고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말씀합니다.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너희 마음을 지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 세상을 짝하지 말고 여호와 하나님 말씀을 의지하며 당당하게 찬양하며 기도로 나아가는 여러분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화이팅입니다.